안녕하세요. 오늘 상담하신 분께서는 FC로서 온라인 마케팅 시스템을 차근차근 구축을 하시던 분이셨는데요. 1인 대리점 특성을 잘 살려 FC로서 자유롭게 자기 사업처럼 영업을 하려고 노력하시던 분이셨죠. 말씀드린 바에 의하면 매일매일 자나깨나 연구를 끊임없이 하시고 안주하신 적 한 번도 없이 경력과 실력을 쌓으신 분이십니다. 여러가지 좋은 방법들을 통해 알차게 온라인, 오프라인 영업망을 구축하시고 특히 온라인은 제가 볼 때 상당히 압권이셨습니다. 그에 따라 당연히 1인 GA에서 높은 수당을 받으시고 계셨어요. 하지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대로 1인 GA는 절대 법인 대표가 가져가는 수수료를 다 알게 된다면 1인 GA로는 입사하지 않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인 GA로 입사하는 게 아닌 1인 GA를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셔야 합니다. 정말 많은 돈을 벌고 싶다면요. 회사 역시 영리 집단이며 영리 집단 안에 속해 있는 FC로서는 그런 알고리즘이 어쩔 수 없는 현실인 것입니다. 그러나 열정과 실력만큼이나 돌파구를 향해 저를 찾아오셨던 거죠. 왠지 모르게 저도 뿌듯했습니다. 이런 보험계의 아까운 재능이 남 밑에 계시면서 제한적인 수당만 받고 계셨다니요. 안타까울 따름입니다. 온라인 마케팅 시스템 구축에 대해 계속 꾸준히 알아보다가 저의 유튜브 채널을 보게 되셨다고 하셨습니다. 그리곤 무릎을 탁 치셨다네요. 좀 더 자유로운 수익 창출을 위한 방법이 존재하고 그 방법을 가이드해 줄 수 있는 인프라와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는 곳이 있다는 게 정말 획기적인 발견이라고 하셨습니다.
여담으로 자신이 온라인 마케팅을 많이 연구했고 그 과정에서 블로그, 카페 같은 채널은 꽤나 성과를 얻으셨지만 유튜브 채널 운영은 여러 번 실패를 하셨다고 하시네요. 저는 말씀드렸듯이 안주하지 않고 야망과 열정 있는 분들을 좋아합니다. 하늘이 노력하는 자를 돕는다는 말은 이분에게 쓰는 게 적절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앞으로 본인의 조직의 대표로서 사업을 잘 꾸려나갈 일만 남았네요. 방문 상담만 진행하고 있습니다. 죄송하지만 신입은 상담하지 않습니다. 보험으로 큰 돈을 버는 방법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. 성공하고 싶고 욕심이 있는 설계사님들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.